안녕하세요. 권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도당동에 위치한 삼십 평형 아파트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칠 호선 신중동역을 도보 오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하신 현장인데요. 워낙 인기가 많아서 잔여 세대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건물은 십 층에 스물세 세대이고요. 주차는 자주식 일렬 주차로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하신 현장입니다. 교통은 칠 호선 신중동역이 삼백 미터로 도보 오 분 정도 소요되고 버스 정거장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마트와 재래시장도 인근 거리에 있고 초, 중, 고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학생이 있는 가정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올라가서 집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우측에 신발장 모습이고요. 가운데는 선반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들어가 있어서 남은 신발 보관하셔도 되시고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 골드 컬러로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서향이고요. 창문 쪽이 삼 점 오 미터, 좌측이 삼 점 팔 미터, 우측이 이 점 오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고요. 좌측에 육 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바닥 자재는 타일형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이 주방인데요. 기역자 싱크대에 식탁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냉장고 두 대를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구 가스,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고 사각 싱크볼에 주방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베란다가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식탁 아래에는 쿡탑과 밥솥자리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삼 미터 삼 미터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치고는 크, 크지 않은 사이즈인데 좌측에 보시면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별도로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안방 욕실도 아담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점 팔 미터, 이 점 사 미터 사이즈이고요. 천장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가구 배치하시고 성인 가족 한 분이 충분히 쓰실 것 같아요. 방 안쪽에는 베란다가 들어가 있는데 세탁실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은 공용 욕실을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화이트 톤의 깔끔한 인테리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점 팔 미터, 이 점 이 미터 사이즈고 가구 배치도 가능하시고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도-, 좋을 것 같아요. 방 안쪽에 세 번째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집의 구조를 다 보셨고요. 지금까지 부천 도당동 삼십 평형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